남자 새끼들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. 여자한테 좀 제발 잘해주지 마세요. 그냥 하, 퐁퐁집 좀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, 있는 그대로 거기서 조금 더 조금 더 젠틀하게 그런 식으로 해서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해야지. 어떻게든 결혼해보려고는 별도 따줄게 달도 따줄게 평소에 그딴 짓거리 하지도 않으면서 어? 꼬실 때만 그렇게 탁 해주고 결혼하고 나면 다 잡은 물고기니까 안 해줘. 사기 결혼 당한 거예요. 여자도 불행해, 너도 불행해, 나중에 태어날 네 자식도 불행해, 이혼해. 아, 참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제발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줄 수 있는 여자, 그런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시라고요. 아, 그렇게 안 하면 여자들이 안 좋아해 준다고요? 혼자 사세요. 그런 걸 또 이해해주지 못할 여자, 나 있는 그대로를 차- 좋아해주고 나랑 취미가 비슷하고 취향이 비슷하고 이런 여자 아니고 다 그런 뭐 생각 없는 여자 억지로 만나고 결혼하면 또 서로 불행하다고요. 남자분들도 나중에 오래오래 행복하려면 퐁퐁짓 좀 그만하시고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사랑합시다. 당신의 빛나는 꿈을 응원합니다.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.